전시작전권을 한국한테 우리가 가져오고 그렇게 되면은 미군이라고 하는 것은 대북의 억제력도 있지만 주변국에 대한 견제의 기능도 있을 수 있습니다. 동의하시죠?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양안 문제가 불거졌었을 때 이 미군의 유연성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럼 주한미군이 저쪽으로 나갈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랬을 때 북에 대한 여러 억제의 기능으로서의 힘의 우위에 있어야 되는데 이런 부분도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전작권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단순한 우리의 반미 민족주의의 감성팔이 문제가 아니다, 이거. 자주권 얘기하고 누군 그 자주권 갖고 자주권을 더 강력하게 하고 우리 스스로 해야 한다고 하는 걸 모르겠습니까? 핵을 갖고 있는 영국도 프랑스도 동맹을 맺고 또 이 핵을 갖고 있는 나라조차도 연합해서 지금 사령관을 한테 맡겼는데 그럼 이런 나라들도 자주권이 없어서 그렇겠습니까? 이건 생존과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 후보자님께서 장관에 취임을 하시면 아주 다각적인, 이게 단순한 이게 자존심의 문제가 아니라 생존과 관련되고 국제 역학의 정치학적으로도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아주 세밀하게 보셔가지고 신중에 신중을 기해 주십사는 말씀을 드립니다.
잘 알겠습니다.
저 후보자님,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 주실 거 있으면 말씀 주시기 바랍니다.
전작권이 전환이 된다고 그래서 한미 연합 체계가 약화되거나 무력화되는지는 저는 않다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한 나라의 그 경제 국방력은 네 가지 다임 요소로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단순히 국방력뿐만 아니라 외교, 정보, 국방, 경제 네 가지 다임 요소로 이루어지는데 현재 우리 대한민국은 경제력 10위에 국방력 5위입니다. 5위이기 때문에 우리가 전작권을 가지고 싶다 가져오는 게 아니고 한미가 합의하에 조건 1, 2, 3이 충족된 절차와 단계, 여러 가지 전략자산의 구비, 평가, 검증 이런 단계를 거쳐야 되기 때문에 이게 어느 사람이 어느 나라가 일방한다고 해서 되는 문제가 아니고 그 조건에 서로가 맞추도록 그동안 우리 군이 피나는 노력을 했다, 이렇게 저는 평가하고 있습니다.
지금 북한이 핵을 갖고 있습니다. 이미 비대칭 전력에서는 게임이 안 됩니다. 미군의 핵에 힘이 없으면 도저히 불가능한 겁니다. 정말 이 부분은 우리가 아주 신중에 신중을 기해야 한다고 생각하고요. 우리 후보자님께서 향후에 이 부분에 대해서 깊이 있게 잘 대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